어떤 거?
이거 할래?
엄마?
응.
엄마 어떤 거 했으면 좋겠어, 우주는?
이거 할래, 좋겠어.
그거 뭔데? 보여줘. 엄마 그거 할게.
포즈 싣고 서요, 전자차야.
포도 싣고 가는 자동차야? 엄마 줘, 그러면. Thank you.
이거 내 거야.
뭐야? 엄마 준다고 해놓고. Thank you.
엄마, 나는 이거 오는데요?
고마워. 우주는 그거 없어요?
네.
어디 갔어요?
이거?
이거 엄마가 가지고 놀게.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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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와, 재밌다. 부릉, 부릉, 부릉.
엄마, 이 포즈 싣고 하여 전자차 쉬어야 돼요.
share하고 싶어요? 아니, 엄마 지금 혼자 좀 놀게.
엄마, 이것이 엄마 카드 놀다가 우도토요.
가지고 놀다가 우주 좀 줘.
응.
그래, 오케이. 자, share하자. Thank you 해야지.
근데 너 이거 해.
엄마한테 너라고 하면 안 된댔지?
엄마 이거 해요.
알았어, thank you.
붕붕붕붕.
부릉, 부릉, 부릉.
붕붕붕붕붕붕. I'm 포도 싣고 잔차차.
I'm tomato.
I'm 포도 싣고 하여 잔차차.
그래. I'm tomato.
I'm 추워.
You are truck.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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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I'm touch.
Hi. Hi, truck.
Hi, tomato.
I'm good. How are you?
Yes.
Yes. Very good.
Yes.
Okay, bye bye.
토마토야, 내 다 됐어. 토마토야, 우주 다 됐어. 트럭 다 됐어.
나도 잘했어. 그럼 이제, bye.
나도.
Bye bye.
아니야, 아니야.
See you tomorrow. 안녕. Bye bye.
엄마 누구한테 전화했어요?
엄마, 아빠한테 전화했어. 아빠가 전화해서 엄마가 아빠 전화 받았어.
엄마, 아빠 토마토 전화했어요?
응? 아빠 전에도 전화했어.
이거는 뭐야?
보여줘, 엄마 보여줘. 그게 뭐지?
포도 싣고 하여 잔차차야.
아, 포도 싣고 가는 자동차야? 그래, 오케이.
여기 집 있어.
응, 누구 집이야?
엄마, 아, 이거 뭐아우.
마우스 집이야?
엄마, 이거 뭐아우. 엄마, 이거 엄마는 집이에요.
응? 응, 엄마 집 할게. 우주는 뭐 할 거야?
우리는 아시 신나 추억하고요.
아저씨랑 트럭 할 거야? 그래.
<laughs> 아, 참, 아, 이것도, 요. 엄마, 엄마는 집이에요, 집.
응, 오케이. Thank you.
토마토도 줬어, 엄마?
네.
응. 엄마 이거 다 줄 테니까 트럭 좀 빌려줘, 우주야. 엄마 트럭 한 번만 하고 싶어.
알았어.
아, thank you.
엄마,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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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우주는 어떤 거 던져줘요?
자동차는 하나뿐이니까 이거 엄마가 할게. 부릉, 부릉. 와, 재밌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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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우주도 하고 싶어?
응.
알았어. 그러면 엄마가 share할게.
응.
어? 이거. 우주 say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You're welcome.